소위 개혁입법. 야권과 언론의 반대를 무시한 채 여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이른바 개혁 입법이 줄줄이 국무회의 의결과 대통령 재가를 거쳐 공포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살아갈 세상을 알려주는 이 법들, 요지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제가 개괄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위 대북전단 금지법입니다. 표현의 자유 침해와 북한 주민의 정보접근법 제한이라는 국제사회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지난 이십팔 일 재가했죠. 전단 살포뿐 아니라 군의 확성기 방송도 금지한 이 법은 오는 삼월 이십구일부터 시행됩니다. 미국 의회는 청문회를 열겠다고 벼르고 있고요. 영국 의회, 체코 정부도 항의할 정도로 반문명 악법으로 세계적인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기도로 세워진 대한민국이 국제사회 보편적 가치와 맞서면서 북한, 중국, 이란과 러시아로 이어지는 반문명 야만의 고리로 수평이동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권 비호처라는 비난에도 불구하고 공수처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 통과 후 지난달 십오일 대통령 재가를 거쳐 즉시 시행됐습니다. 개정안은 야당목 추천위원 두 명이 반대해도 나머지 다섯 명 의결로 처장 후보 추천을 가능케 한 것인데요. 결국 야당의 반대 속에 문 대통령은 김진욱 헌법재판소 선임연구관을 초대 공수처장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셋째, 지난달 십삼 일 국회는 국가정보원의 대공수사권, 즉 북한의 대남공작원을 수사 검거하는 기능을 없앤 국가정보원 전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했습니다. 이 법도 공수처법 개정안과 함께 지난달 십오 일 대통령 재가를 거쳐 즉시 시행됐습니다. 네 번째, 이른바 오일팔 가중처벌법, 즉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지난달 이십구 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돼서 오 일 공포됐습니다. 이 법은 허위사실을 유포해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부인, 비방, 왜곡, 날조한 자는 징역 오 년 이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위원회가 명백하게 사실로 확인한 부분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의 경우에는 학문, 연구, 예술활동에 대해서도 처벌할 수 있게 했습니다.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이라고 있는데요. 정교모라고 하죠. 정교모는 지난달 십일 일 문재인 정권의 삼 대 악법에 대한 불복종을 선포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정교모가 지적한 삼 대 악법은 공수처법 개정안, 대북전단금지법, 오일팔 가중처벌법 등으로 성명은 이들 법안 의결에 대해서 노골적인 반헌법, 반민주, 반문명의 법안들의 강행이라고 규탄했습니다.
다섯 번째, 이른바 공정경제 삼 법도 지난달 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 언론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 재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정경제 삼 법은 상법, 공정거래법, 금융그룹 감독법 개정 및 개정안을 말합니다. 재벌의 사익 편취와 경제력 집중을 막겠다는 취지로 도입된 것인데요. 전문가들과 재계에서는 총수 사익 편취를 막자면서 차별의 범위를 무제한 확대해서 정부가 걸면 다 걸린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경제 관련 입법은 일반인이 잘 이해되지 않는 면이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건 몰라도 정부의 기업에 대한 규제와 통제, 감시를 강화한 것은 분명합니다. 이 밖에도 여권은 다양한 소위 개혁 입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법들이 뭐 거의 다 통과될 것으로 예정, 예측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민주당과 정의당이 함께 입법을 추진 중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재해 발생 시에 사업주, 특히 중소기업 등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것이 요지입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인 소상공인들 사이에서는 사업 접으라는 말이냐라는 불만이 나오죠, 나오고 있죠. 김기문 중소기업 중앙회장은 이미 우리나라 재해처벌 수준은 세계 최고라며 근본적인 산재 예방이 아니라 기업주 처벌은 기업 활동만 위축할 뿐이라고 반발합니다. 일곱 번째, 민주당은 현재 오일팔 가중처벌법과 유사한 제주 사삼 사건 관련 법안을 만들려고 하고 있죠. 오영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 전부 개정 법률안은 제주 사삼 사건의 진상조사 결과를 부인 또는 왜곡하거나 제주 사삼 사건에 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희생자와 유족의 명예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을 위반할 경우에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했죠. 여덟 번째, 진성준 민주당 의원이 발의한 이 가구 이 주택법은 주거기본법에 이 가구 이 주택을 명시하자는 법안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칙인 자유시장 경제, 또 그 기본 가치인 재산권을 훼손하는 법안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의 안혜진 대변인은 이러다가 모든 부동산을 국가로 환수해서 부동산 가격을 잡고 식량은 배급제로 해서 경제를 안정시키겠다는 말을 하지 않으려나 모르겠다고 논평했을 정도입니다. 아홉 번째, 이동주 민주당 의원이 지난달 십일 일 발의한 임대료 멈춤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은 식당, 카페 등 이른바 집합 제한업종에는 임대료 오십 퍼센트를 깎고 학원, 피씨방 등 집합 금지 업종에는 임대료를 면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작은 건물 하나 가지고 있는 임대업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소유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열 번째, 최강욱 열린우리당 의원이 지난달 이른바 윤석열 출마금지법이라는 비난이 쏟아지는 검찰청법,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검사와 법관이 퇴직한 후 일 년간 공직 후보자로 출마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개정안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상한 법들, 한반도 전역의 법들이 창궐하게 된 이유는 적어도 국민의 삼십 퍼센트, 기독교인 중 많은 수의 절대적 지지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만이 장대에 달리는 기적, 유대인 멸절의 위기였지요. 그러나 이것은 모든 유대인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 역전됐습니다. 교회마저 자유를 억누르는 이런 이상한 법들이 횡행하고 있는데도 지지하고 또 대부분의 교회마저 기도하지 않는다면 일정 기간 한국은 중국을 넘어서 북한의 길을 걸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먼저 한국 교회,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미혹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지역 감정으로, 민족 정서로 목회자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는 미혹의 미늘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벗어지게 하옵소서. 교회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고 나라와 민족을 지키기 위해 부르짖게 하옵소서. 불속이지만 진정한 주님의 교회가 일어서게 하옵소서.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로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하나님, 미혹된 이들을 돌아서게 하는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새벽 이슬 같은 주님의 백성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이 민족적 부르심을 깨닫고 이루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들이 한국교회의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옵소서. 그런 예수의 군대가 동과 서, 남과 북, 한반도 전역에서 먼저 남한에서 부르짖을 수 있는 디아스포라들 가운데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